젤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10년 만에 교정기를 빼고 자유로워진 제이제이입니다. 드디어 2020년이 되었어요. 작년 2019 한 해를 젤린이들과 함께해서 제이제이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2019년은 저에게는 참 어려운 한 해였어요. 회사 내외로 이런저런 일도 많았고 새가족 푸딩이를 육아하며 시간적 여유도 적었죠. 그런 핑계로 다이어트에 실패하기도 했고 최고 몸무게를 다시 찍었어요. 저처럼 다소 어려운 2019년을 보낸 젤린이들에게 용기와 동기부여, 함께 나아갈 힘을 드리고자 오늘 영상을 준비했어요. 36살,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 가장으로서, 딸로서, 트레이너로서, 크리에이터로서 살면서 모든 일이 한 번에 쭉쭉 풀리는 시기가 있는가 하면 막히고 더디고 험난한 시간도 있었어요. 다이어트도 마찬가지죠. 운동할 시간이 충분하고 동기부여도 잘 되고 여러 가지 조건이 잘 맞았던 시기가 있는가 하면 일이 바빠지고 교대 근무가 되고 아이가 생기고 일과 육아를 병행하게 되고 새로운 직장이 생기고 시험을 준비하면서 이런저런 변화를 겪으며 분명 어려운 고비를 경험한 혹은 경험 중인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는 몸을 만들어도 봤고 잃어도 봤어요. 돈을 벌어도 봤고 탕진도 해봤죠. 그러면서 깨달은 하나의 진리는 모든 것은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다는 것, 단 하나였어요. 우리의 인생은 유한하지만 분명한 건 꽤나 긴 시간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한 해의 실패와 성공에 좌절할 필요가 없다는 점이죠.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 작년 한 해 동안 내가 무언가를 얼마나 이뤘는지, 얼마나 뺐는지, 얼마나 저축했는지, 얼마나 성장했는지가 아니라 나에 대한 믿음과 확신이라고 생각해요. 다이어트에는 언제든 고난이 찾아올 수 있고 나의 환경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어요. 다만 그 상황에서 나를 잃지 않고 나에 대한 믿음을 버리지 않고 꿋꿋하게 버티고 미래를 계획한다면 분명 성공이 찾아올 거예요. 2019년 누군가는 다이어트와 운동 목표를 이뤘을 거고 누군가는 그저 목표였을 뿐 진전이 없었을 것이고 누군가는 오히려 더 나빠졌을 거예요. 매번 성공한 한 해를 보낸 사람들의 자축 메시지를 보며 속상해할 것 없어요. 그것이 곧 언젠간 나의 모습이 될 것이고 지금은 다만 아주 잠깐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것일 뿐이니 나의 가능성을 믿어주세요. 내 생활 속에서 가장 쉽고 부담스럽지 않은 몇 가지를 찾아 2020년 나와의 약속을 해보세요. 하루에 물 한 잔 꼭 마시기, 일주일에 한 번 등산하기, 일주일에 한 번 운동하기, 일찍 일어나기, 저녁은 반식하기. 한 개라도 좋아요. 아주 크게 적어놓고 정언 명령처럼 그 어떤 예외 상황에서도 이것 한 개만은 지켜보세요. 그것을 정말 이뤄냈을 때 아무리 하찮고 별것 아닌 약속이었더라도 2021년 연말은 그 누구보다도 나를 사랑하고 나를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는 연말이 될 거예요. 제이제이는요, 작년 다이어트는 실패하고 그전보다 몸은 일부 후퇴했으나 연초에 스스로와 했던 가장 큰 약속, 푸딩이를 제일 1순위로 생각하자 를 정말 지켰어요. 그래서 그것만으로 의미가 있고 후회 없었던 한 해라고 생각해요. 다이어트가 잘 되지 않았다면 내가 한 해 동안 찾았던 숨은 맛집, 내가 사귄 좋은 친구들, 함께했던 즐거운 매 순간들을 떠올려보세요. 참 의미 있는 한 해를 보냈을 거예요. 그리고 새해의 목표와 약속도 잡아보세요. 제이제이와 함께하는 모든 구독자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모두 긍정적인 마음으로 새해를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작년 한 해 동안 젤린이들이 남겨주신 정말 많은 댓글 중 18개의 댓글을 함께 공유합니다. 실패, 각오, 변화, 동기부여 같이 응원해주세요. 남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 과자를 폭식해요. 다 먹고 나면 정말 자신에게 실망이고 자존감도 떨어져요. 첫 다이어트 성공 이후 그대로 요요가 오면서 느꼈던 점은 아, 그냥 이대로 살까? 였어요. 이게 진짜 무섭더라고요. 진짜 뭔가를 먹는 이유가 배고픔이 아니라 먹고 싶어서가 되는 순간이 무섭습니다. 간식이나 과식을 줄이고 근육을 튼튼하게 해서 타이트한 수영복을 입고 강습을 받는 게 제 목표예요. 나이 50에 접어든 중년 여성이에요. 그 나이에 뭘 그리 욕심내냐, 적당히 해라 얘기를 하지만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아름다운 여성이고자 하는 마음에 나이는 중요치 않다고 생각해요. 그 누구의 감언보다 저 스스로 느끼는 제 기준에 맞는 건강함과 형태를 구축하고 유지하고 싶어요. 지금 저에게 가장 중요한 건 살을 빼건 안 빼건 나를 소중히 여기고 나를 사랑함으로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하려고 합니다. 끼던 반지가 헐렁해졌어요. 옷가게에서 옷을 입어보는데 안 들어가는 옷이 하나도 없어요. 어느 날 갑자기 사진이 잘 나와요. 배꼽 모양이 길어졌어요. 엄청 잘 붙는 스타일인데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할 때 내 턱선이 만져져요. 힘들지만 꾸준히 하자 다짐하면서 조금씩 변화하는 내 몸을 사랑해주는 중입니다. 무식한 다이어트는 오히려 진짜 다이어트를 방해하는 거라는 것을 느꼈어요. 점점 나이가 드니 건강이 소중하다는 걸 느껴요. 젊으니 지금 좀 무리해도 괜찮겠지? 라는 생각은 하지 마세요. 몸은 다 기억하고 있더라고요. 우리가 원하는 복근은 단순히 체지방률만 낮아선 나오질 않으니 너무 마름만을 추구하기보단 건강히 잘 먹고 즐겁게 운동하면서 목표에 도달했으면 합니다. 급하게 살 빼고 싶으신 분들 진짜 진짜 꼭 기억해주세요. 건강이 최고예요. 모든 다이어터 유지어터 분들 오늘도 밥 먹고 운동합시다. 조바심을 안 내니 변하는 게 보이긴 하네요. 차라리 일반식을 양 지키고 먹음 오히려 몸이 안 망가져 스트레스도 없어요. 폭식 따위 안 하니 지금 너무너무 행복해요. 미용이 아닌 건강 진짜 공감합니다. 전 진짜 너무너무 건강해진 몸이 되었고 멘탈도 건강한 사람이 되어서 행복하네요.
제가 생각하는 다이어트 노하우는 노력하는 자기 자신을 다독이기입니다. 먹어도 잘 찌지 않는 체질과 타고난 골격을 부러워하는 동시에 아직 한참 남은 것 같은 거울 속 제 자신을 남과 비교하곤 했지만 그래도 정말 최선을 다했어? 물어본다면 그렇다 라고 대답할 수 있다는 게 한 가지 위안이었습니다. 몸무게나 눈에 띄는 변화보다 하루하루 노력하고 그것에 만족하는 것이 제 노하우입니다.